2부 기능교육 시작.
자, 안전벨트 먼저 해주시고요.
네.
첫 교육에 앞서 많이 떨려 보이는 태민 씨다.
대형차는 키 돌리기 전에 메인 전원 스위치를 켜야 됩니다.
네.
빨간 버튼 눌러서 네, 켜주시면 되고, 클러치 브레이크 밟은 상태로 왼발로 밟는 게 클러치, 오른발 가운데 있는 게 브레이크.
이거요? 클러치요? 아, 네. 네.
키 두 번 돌려서
드디어 첫 출발을 하는 태민 씨.
자, 클러치 브레이크 밟고 주차 브레이크 해제하시고, 자, 기어 2단 넣어주세요. 자, 출발하실 때는 왼쪽 깜빡이 켜진 상태로 출발을 할 거고,
왼쪽 깜빡이요?
네, 기어 2단 들어가 있고, 평지니까 브레이크 먼저 떼주시고 클러치 천천히 들어봅니다.
많이 떨려 보이는 태민 씨다.
첫 번째 횡단보도 클러치 꽉 밟고 정지.
오,
클러치 조금만 천천히 뗄게요.
예.
손이 많이 바빠 보이는 태민 씨.
자, 동그란 거울 봐주시고 앞 범퍼가 자, 잘 섰어요.
오,
자, 우리가 평지 때는 브레이크 먼저 발 떼고 클러치 천천히 뗐죠.
네.
경사로에서는 그렇게 하면 차가 뒤로 미끄러지게 됩니다. 자, 브레이크 살짝만 떼볼까요?
아, 브레이크요?
네. 브레이크 밟으시고, 브레이크 밟으시고.
오, 오,
정말 겁이 많아 보이는 태민 씨다.
자, 내리막에서는 클러치를 밟게 되면 속도가 빨라지니까 아무것도 밟지 말고 내려가시고, 혹시 많이 빠르다 싶으면 브레이크만 살짝 밟아주시면 됩니다.
오, 오, 씨.
자, 요 앞에서 왼쪽으로 돌아볼 겁니다.
이쪽으로요?
네.
정말 왼쪽을 몰라서 물어보는 걸까? 많이 당황스러워 보인다.
전방에 보시면 종료선 있죠.
네.
종료선은 정지선 앞에 서는 게 아니라 우리 학교 다닐 때 달리기 하듯이 그냥 흰선 뚫고 지나가면 됩니다.
아, 아, 네.
지나가면 채점기에서 합격입니다 또는 불합격입니다 멘트 나올 거고, 자, 종료할 때는 우측 방향 지시등이 켜진 상태로 종료선 통과해야 됩니다.
아, 근데 이제 저 쉬어도 되나요?
쉬어도 되죠? 50분 교육하고 10분 휴식 시간입니다.
네. 아, 10분 휴식인가요?
예, 예.
뭐, 먹을 것도 있어요?
사무실에 가시면은 물도 있고요.
네. 아, 아니, 이거 하도 힘을 줬더니 온몸이 아파요, 지금.
배고프면 컵라면 드셔도 돼요. 온몸이 아프다고요?
<laughs> 아, 아니.
별로 안 힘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대형하고 지금 또 제가 이 이후에 또 뭐 해야 되죠?
2종 소형 오토바이 교육하셔야 돼요. 또 오토바이 타셔야 돼요.
와, 몇 시간 타야 되죠, 그거는?
지금부터 4시간 타야 됩니다.
일보다 더 힘들어요. 하루에 12시간씩 지금 이걸 하고 있으니까.
12시간은 아닌데요.
이렇게 12시간 아니에요.
<laughs>
8시부터, 지금 아침 8시부터 하고 있으니까.
하는데 교육 과정이 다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좀 힘들어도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또, 쉬러 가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늦은 저녁까지 오토바이를 타고 있는 태민 씨. 내일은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
단독 교육 시간입니다. 배운 걸, 네, 혼자 타는 시간이에요.
단독이요? 어씨.
시험 볼 때는 혼자 보기 때문에 이제 혼자 타는 연습도 해야 됩니다.
네.
자, 배운 걸 토대로 혼자 한번 타보실 겁니다.
네. 네네. 오.
다음날 처음부터 단독 교육이라 당황한 모습이다.
한마디도 안 해주세요?
네, 한마디도 안 합니다.
참 단호한 강사님이다.
아, 씨. 아!
바로 시동을 꺼트리는
아.
시동.
당황하지 말고 시동
태민 씨.
어.
켜주시고 30초 안에 올라가면 되니까 클러치 조작 잘 하시고.
어!
두 번째 시동을 꺼트렸다.
아, 씨. 어!
세 번째 시동을 꺼트렸다. 연속으로 세 번을 꺼트린 셈이다.
자, 격자로 30초 실격 처리 했습니다.
아, 이거 실격이에요? 아, 강사님 어땠나요?
중간에 실격 판정을 받고 당황한 태민 씨.
자, 지금 시간초가 나왔죠?
뭐가 당당해서 강사님께 어땠냐고 물어볼까?
자, 좌측 지시등 안 껐고 마지막에 들어올 때 종료 지시등 안 켰죠?
아, 예, 예.
이게 각각 5점씩이에요.
좌우, 아. 예.
요것만 해도 10점입니다. 이 두 개만 잘 켰어도 합격점이 나왔을 거예요.
아, 네. 네. 아,
이런 거 조금만 생각하면 감점 안 먹을 수 있는 부분이니까 신경 잘 써주시고,
네. 아까 굴절 탈선 뭐였죠?
굴절에서 우리가 기어,
아, 맞다.
자, 후진 기어를 놓고 후진을 했어야 되는 상황에서 전진 기어 들어간 상태로 그대로 전진해버려.
아, 그쵸. 예.
우리가 물받이 맞춰놓은 상태가 검지선 바로 앞에 바퀴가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기어 조작을 안 하고 앞으로 가버리게 되면 검지선을 바로 밟게 됩니다.
네네. 아, 네. 네. 아,
잘 받으셨습니까?
예. 아, 왼발이 저려요.
왼발이 저린다고요?
예, 아, 이거 너무 힘을 줘서 그런지.
왜 왼발이 왜 저래요?
아, 너무 몸에 힘이 들어가서.
아, 클러치 이거 밟으면서 그대로 하시구나.
아, 예.
말이 없어지고 생각이 많아진 태민 씨다.
하여튼 뭐, 떨어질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쉬는 시간이라 좀만 쉬다 또 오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식당에서 밝은 얼굴로 만난 태민 씨.
뭐 하고 계세요, 여기서?
오늘 점심시간이라 밥 먹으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종류가 많네요.
네. 아, 그래요? 아, 뭐 드시려고, 여기서?
지금 이제 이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이 닭갈비 볶음밥이랑 또 짜장라면 좀 먹으려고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실격
야,
예.
판정을 잊게 만든 점심 식사
배 많이 고프시죠?
네, 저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항상 삼시세끼를 먹어야 되는 이 몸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반찬도 종류별로 많고 너무 좋네요.
시간이다.
저희 여기 뭐 라면하고 다 구비돼 있으니까 배고프실 때 시간 내셔갖고 틈틈이 드시면 돼요.
네. 아, 네네네. 아, 오늘 이거는 어떻게 그 유튜브예요?
아, 요거는 저희가 유튜브 하고 있는 건데, 그 수강생분들 장내하고 도로주행 영상 저희가 찍어 놓은 거 QR코드입니다.
네. 아, 아, 네. 안 그래도 보고 있었는데 원장님 화면발 잘 받으시는데?
<laughs> 저요?
<laughs>
그래도 저도 처음 하는 건데 좀 잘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먹고 또 1시 10분 교육이죠?
하여튼 뭐, 예. 그렇죠.
와, 알겠습니다.
예.
예.
하시고 식사 맛있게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신체 검사 꼭 해야 되는 거였어요?
예, 해야죠. 그래서
아, 지금 현재 일종 소지자인데도 그렇게 해야 돼요?
예.
아, 네.
오토바이는 상관없는데 이종 소형은 상관없는데 일종 대형은 일반 면허 갖고 있으면 신차검사 받아야 되고, 만약에 출애라 면허가 있으면은 안 받으셔도 돼요.
네. 네네네. 네.
일종 특수 면허가 있으시면.
아, 그럼 지금 신체 검사하러 어디로 가는 거예요?
본인이 지금 사진이 없어서 면허 시험장으로 갑니다.
네.
면허 시험장 가서 사진 찍고 거기서 신차 검사까지 받고 올 거예요.
아, 네. 아, 그 신체 검사 안 받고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학원에서 데려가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신체 검사와
신차
아, 아,
사진
검사를
진짜 감사합니다.
촬영까지 신경 써주는 참 고마운 학원이다.
받아야 이제 시험 볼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거든요.
아, 네네.
교육도 이수를 다 해야 되지만 뭐 대형뿐만 아니라 신규 1, 2종도 처음 면허 따시는 분들도 신차 검사를 받으셔야 돼요.
네네네. 네. 아, 네. 네.
받아야지 시험 볼 수 있는 자격이 생깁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후 교육 시간인데 갑자기 폭우가 내리기 시작했다. 태민 씨는 과연 비 오는 날도 무사히 교육을 받을 수 있을까?
태민 씨, 아직도 많이 힘드세요?
네. 예?
아직도 많이 힘드세요?
네. 아, 이게 또 한 번 실수하면 당황도 되고, 이제 몇 번 정도 더 탈 수 있죠?
한 2번 정도 더 탈 수 있어요.
근데 바로